예, 안녕하십니까. 가슴명상센타 원장 하트라입니다. 전번 시간에 우리가 고통스럽다는 것은 개인적으로는 여러 가지가 이유가 있고 합당한 이유가 있겠지만은 어쨌든 크게 보면 우주에서 내가 지금 생각을 잘못하고 있다, 아니면 잘못 좌표를 찍고 있다 라는 사인이다. 그래서 거기서 바로 나오기를 하라는 신호로 받아들여라. 근데 그 주된 원인은 나를 중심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다. 나와 남을 최소한 평등한 관계로 봐야 된다. 남을 위해서 기도할 때 주는 것이 받는 것이기 때문에 즉각적으로 마음의 평화가 온다. 근데 그렇게 했는데도 마음의 평화가 오는 것은 기본적으로 뭔가 설정이 잘못된 거기 때문에 다시 살펴봐야 된다. 그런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렇게 했는데 평안하지 않다 그러니까 아이 그거 말이 그렇지 안 되네. 그러면 이거 이제 평생을 헤매는 거예요. 뭔가 그게 맞는 말인데 내가 지금 뭔가 거기서 이렇게 한 2%가 뭐가 안 맞아가지고 지금 남을 위하는 마음을 먹었는데도 마음 편안하지 않는 걸 보니까 뭔가 다 오긴 왔는데 여기서 조금 더 찾아야 되겠다고 또 찾아봐서 그 경지를 넘어서 해야지. 거기서 계속 붙들려 있으면 그 몇 프로가 평생을 우리를 고통스럽게 끌고 가는 원인이 될 수도 있어요. 그걸 무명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딴 데서 찾는 거죠, 원인을. 고통의 원인을. 오늘 저 드릴 말씀은 이제 거기 관련해서 이제 부처님이 이제 그 사무량심이라고 그래가지고 한량없는 마음이다 이 말이에요. 네 가지의 이제 자비희사를 말씀하셨어요. 요게 또 요런 어떤 그 수행을 해나가는 데 있어서 중요한 개념이기 때문에 이제 실천을 해야 되는 것이기도 하지만 그것을 정확히 아는 게 매우 바른 수행을 이렇게 방향을 잡아가는 데 중요한 그 방향, 그 나침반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라는 거는 자비희사에서 이제 쉽게 하면 자비를 얘기하는 건데, 자애로운 마음. 세상에 대해서 이제 기본적인 마음을 얘기하는 거야. 기본적으로 자애로운 마음을 가지고 세상을 보라는 거예요. 근데 의외로 그 자애로운 마음을 가지고 세상을 보는 사람들이 의외로 적습니다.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그 체제가 자본주의 체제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되게 이렇게 돈을 버는 바깥 세상을 하나의 도구로 생각해요, 자기가.
그리고 사람들의 만남도 돈을 벌기 위한 하나의 수단으로 만나고, 그러면 그게 잘못됐다는 게 아니고 행동은 그렇게 하시는데 기본적으로 세상에 대한 자유로운 마음을 갖고 그 자본주의 그 활동을 하셔야 되는데, 어떤 그 먹이사슬에 의해서 그 적자생존이라든지 이렇게 치열함으로 세상을 보고 있어요. 결국은 이렇게 되면 이제 교감신경이 이제 그 강해져 가지고요. 스트레스 때문에 그 오래 지속이 안 돼요. 그렇게 되면 뭔가 탈이 나게 돼 있어요. 마음이든 몸이든 감정이든. 그래서 항상 자유로운 마음을 가져라. 그것이 이제 그 마음의 평안을 갖다 주는 기본 틀이에요. 그러니까 자비희사가 하나하나가 따로따로 분립되어 있는 게 아니고 기본적인 어떤 그 마음의 태도는 뭐냐? 자애로운 마음을 가져라. 이게 세상에 대해서. 그러면 세상이 나한테 자애로운 마음을 선물해 줄 것이다. 주는 것이 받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뉴스를 보면 맨 그 잘한 거는 별로 안 나오잖아요. 그 못하고 나쁜 것들만 자꾸 뉴스를 해주는데 그게 이제 자극적이기 때문에 이제 그 방송 생리상 이제 그 자극적인 것만 찾아서 이렇게 우리한테 보여주는데 그때도 아우 저 나쁜 놈 저럴 수가 있어 그러지 마시고요. 물론 한 거는 나쁜 겁니다. 한 것도 뭐 그렇게 그 이성적 판단까지도 흐리라는 건 아니고요. 한 거는 나쁜 거예요. 그렇지만 우리가 받아들이는 거는 자애로운 마음으로 안 됐다는 마음으로 그 사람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나한테 평안을 갖다 줘요. 아이고 저 나쁜 놈 하면 내 안에 그 나쁜 그 악을 생각하기 때문에 악의 진동수가 들어와요. 주는 대로 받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고 안 됐네 하고 안타까운 마음을 해주면 나한테도 그 자애로운 진동수가 이렇게 이제 생기는 거죠. 근데 기본적인 태도다. 세상을 보는 시각을 자애로운 마음을 가져라 하는 게 자라는 거죠. 그다음 비는 뭐냐면은 그 이제 뭐 비통하다 할 때 비자인데 비애할 때 비자고, 이거는 예를 들어서 상대방이 이제 이렇게 안 돼, 무슨 나쁜 일을 당했을 때, 비통한 마음을 가져라 이 말이에요. 슬픈 마음을. 근데 우리는 보통 그 나의 그 경쟁의 관계에 돼 있는 사람이 전혀 제3자에 대해서는 그런 마음을 갖기 쉬운데, 의외로 나와 가까이 있는 사람들, 그리고 특히 나와 어떤 경쟁에 갖고 있는 사람들이 안 된 일을 당했을 때는 오히려 순수 우리말로 뭐라 그래요? 뭐 말똥 싸다 그러나 <laughs> 예, 뭐 그런 말이 있죠. 고소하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러지 말고 남의 안 된 일을 봤을 때는 같이 안 된 마음을 가져라 하는 게, 그게 이제 그 부처님의 그 이제 사무량심의 자비 할 때 두 번째 비의 그 뜻입니다. 특히 이제 여성분들 같으면 이제 시댁에 관련해서 여러 가지 이제 그 인생 숙제로 엮어진 사이이기 때문에 이제 치열한 관계가 되는데, 인생 숙제는 인생 숙제고, 그걸 열심히 하시되 어쨌든 안 된 일을 당하면 인간적으로 안 된 마음을 가지셔야지 여러분들이 그 진동수를 또 누리는 거지. 고소하다 생각하고 그러면은 여러분의 진동수가 떨어져요. 세포가 죽는다고요. 생명력을 못 얻어요. 남을 죽이는 거는 내가 죽는 거예요. 그걸 정확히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희는 뭐냐면 남이 잘 됐을 때 같이 기뻐하라 이 말이에요. 희. 기쁠 희자잖아요. 근데 우리는 보통 남이 잘 되면 뭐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고 그래가지고 남이 잘 되면 배가 아파요. 근데 이렇게 어떤 1차적인 어떤 그 감각세계에 끌려다니지 마시고요. 고차의 감정을 내셔야 됩니다. 인간은 그런 능력이 있어요. 그래서 같이 기뻐하시면 돼요. 근데 같이 슬퍼하고 그럼 같이 기뻐하는 걸 어떻게 하면 되냐? 그 사람이 잘 됐으면 좋겠다. 전번 시간에 얘기한 대로 이런 마음을 갖고, 그러니까 말로 해주세요. 선언해 주셔야 됩니다. 그 사람이 잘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 사람이 잘 돼서 너무 좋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 사람이 잘 됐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안 돼서 내가 내 마음도 너무 아프다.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자는 기본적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눈을 얘기하는 거고요. 자애로운 마음을 가져라. 그 다음에 희사는, 그 다음에 자비, 희에서 비하고 희는 우리가 크게 보면 저 상대방이 잘 됐을 때하고 못 됐을 때가 있잖아요. 근데 이 마음은 어떻게 일어나느냐면 항상 상대방이 잘 됐으면 좋겠다라고 자애로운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한테 남이 슬픈 일을 당해도 같이 슬퍼할 수 있고 남이 좋은 일을 있어도 같이 기뻐할 수 있는 여유가 생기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 세상에 대해서 자애로운 마음을 못 갖고 기본적으로 기본 정서가, 세상을 보는 정서가 이렇게 투쟁적이면 경쟁적이고, 그럼 거꾸로 되는 거지. 남이 못된 거 보면 기분 좋고 남이 잘 된 거 보면 기분 나쁘고, 이러면 자기 생명을 갉아먹는 거예요. 이 전체성에서 자기를 자꾸 도외시시키는 거예요. 우리의 목표는 전체성인데.
자기를 자꾸 개체성으로 떨어뜨리는 거예요. 분별심을 내가지고. 평화가 없어요, 마음에. 이성적으로는 똑똑하다고 그렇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알게 모르게 우주의 그 어떤 파동수를 받고 있는 우리의 마음, 그 다음에 감정체, 에테르체, 육체는 병 들어가요. 그 우주와 합일되는 똑똑함을 가져야지 우주와 반대 방향으로 가는 똑똑함을 가지면 안 돼요. 그게 에고예요. 에고의 특성이 반대로 가요. 그래서 기본적인 성향이 자유로운 마음을 가졌을 때 그 비하고 희도 디는 것이다. 자비희사에서. 그러지 않고 그 비판적인 시각을 갖고 있고 남이 조금만 잘못해도 이성적으로 아주 판단이 논리 첨연하게 그 비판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기능은 나는 좋다고 봐요. 그러나 그 바탕에 자유로운 마음을 깔고 남을 비판해야지. 예, 그 비판을 위한 비판하고 그냥 남 아픈 데다 비수를 들이대고 이건 아니라는 거죠. 예. 근데 여기와 관련된 말이 또 하나 있죠. 죄는 미워하되 사람 미워하지 마라. 그러니까 죄를 미워한다는 건 이성적인 거예요. 이성적인 거는 그 팩트를 정확히 볼 줄 아는 힘이 있어야 돼. 팩트를 정확히 보지도 못하면서 좋은 일 나쁜 일도 모르고 무조건 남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도 그것도 맹한 거예요. 그거는 이성을 발달시켜야 되는 인간의 그 기본 의무를 망각한 거예요. 이성도 여러분들이 칼날처럼 이렇게 아주 개발하셔야 돼요. 그렇지만 그 바탕은 여러분들이 자유로운 마음을 갖고 있어야 된다는 게 대명제죠. 그 다음에 사는 뭐냐, 이게 참 중요한 얘기예요. 자, 우리가 남의 자유로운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서 남이 안 됐을 때 같이 슬퍼해주고 남이 잘 됐을 때 같이 기뻐하는데, 잘 들으셔야 돼요. 이게 중요한 부분입니다. 거기에 그 자신의 마음을 뺏기지 말라는 거예요. 그건 그냥 일어나는 거예요. 일어나는데 거기에 마음을 뺏기지 말고 평정심을 유지해라 이 말이에요. 이건 또 하나를 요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비희까지는 인간적인 모습이에요. 근데 사는 이건 뭐냐, 모든 걸 버리는 거거든요. 모든 걸 버리라는 건 뭐예요? 세속의 기쁨과 슬픔도 버리고 오로지 평상심을 유지하라는 거예요. 요거는 깨달은 마음이에요. 정확히 얘기하면.
아시겠습니까? 내 의식에서 기쁜 일 슬픈 일이 벌어졌어요. 남의 일을 보니까 기쁜 일을 보니까 기뻐요. 슬픈 일을 보면 슬퍼요. 이거 대단히 훌륭한 인격체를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도달하신 거예요. 남이 안 되면 고소하고 남이 잘 되면 배 아프고, 요거는 깨달음 이전에 인격이 잘못된 거예요. 인성이. 그러니까 인성이 남이 슬픈 일을 했을 때 내가 슬프고 남이 기쁘면 나도 기뻐요. 그럼 인성은 이제 성공한 거예요. 그런데 이 기쁨이 이 본성의 자리에서 원래 본성이 갖고 있는 그 상락아정의 낙을 깨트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즐거움과 슬픔을 그냥 바라보만 보고 있어야지 그것과 하나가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랬을 적에 내면에서는 항상 이게 낙, 상락아정의 낙이 딱, 상락아정의 낙은 그 깨달음의 낙이란 말이에요. 본성이 원래 갖고 있는 에고가 어떤 상황에 의해서 슬프고 기뻐지는 게 아니고 본래 본성이 갖고 있는 본성의 본성이 그 즐거움이란 말이에요. 요거 여여한 즐거움짜리는 놓치지 마라. 요거 외에는 다 쳐라. 잘라라. 자르는데 여러분들이 또 어떻게 자르냐면 좋은 방법이 하나 있어요. 희양이라는 게 있어요. 이 그 모든 내 공덕을 부처님한테 돌리는 거예요. 기독교 신자 같으면 하나님한테 드리세요. 자기 덕으로 쌓지 말고. 요것이 뭐냐 또 이걸 내가 갖고 있으면 또 에고가 또 장난치니까 나는 깨달은 상태에서 낙만 가져라 이 말이에요. 낙에 더 이상 거기에 뭐가 들어온다는 것 자체가 이게 그거는 그 에고의 그거거든요. 그러니까 에고가 인성이 바르냐 잘못됐느냐는 거는 그 인격적인 문제지만 이 낙의 그 깨달음에 있어가지고 상락아정의 낙의 자리는 그것은 인성이 훌륭해서 슬픔을 슬픔으로 남의 기쁨을 기쁨으로 느낀다 하더라도 이 낙을 놓지는 말라는 거예요. 이게 사의 정확한 의미예요. 그러니까 정념을 하고 있으라는 거예요. 알아차림을 계속 놓치지 마시고. 자, 요런 개념까지 딱 들어왔으면 이제 세상 보는 눈이 생기는 거예요. 이런 준비가 된 상태에서 수행에 들어갔을 때 수행의 바른 길로 쭉 가실 수가 있지. 이런 어떤 그 개념조차 형성이 안 된 상태에서 들어가시면 여기에 흔들리고 저기에 흔들리고 이 단체에 갔다 저 단체에 갔다. 단체에서 아주 체계적으로 말을 잘해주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심리적으로 끌리는 거지 깨달음하고는 좀 관계없는 단체들도 좀 있을 수가 있어요. 근데 이런 것이 여러분들이 정확히 쓰면 그런 단체들을 판별할 수 있는 힘이 생기세요. 그래서 오늘은 또 사무량심의 그 자비희사가 여러분들 바른 수행의 길로 나가는데 중요한 그 이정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많은 참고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